자, 이제 또 우리 사장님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는 분이 있습니다. 저도 이분의 강의는 굉장히 좀 기대가 돼요. 스피치가. 왜냐하면 아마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네, 그래서 깜짝으로 또 준비했고요. 이분을 잠깐 소개를 드리자면 방금 설명했던 월드벤처스에서 네, 최고의 리더분들이 시크릿 합류하셨죠. 네, 그 중에서도 최고, 네, 최고 중에 최고이신 리더분들이 합류하시면서 예, 시크릿이 좀 더 성장하는 그런 원동력을 만들어주시는 분이시고요. 정말 소리 소문 없이 조용히 네, 함께 팀원들과 함께 하셔서 이번에 루비까지 승급하셨습니다. 그래서 뉴 루비 승급자이신 네, 루비 에이전트 강진호 사장님 네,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Inner Peace, Out Abundance, 내면의 평화와 외부의 풍요로움을 추구하는 뉴 루비 에이전트 강진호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주말 낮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하린투게더 이 시간에 정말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네요. 기존 시크릿 가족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예. 또 우리 드림그룹 가족분들도 지금 이 시간에 정말 많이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오늘 정말 대단하신 크라운 로얄 세 분이 계신 이 귀중한 시간에 부족한 제가 꼽사리 껴서 <laughs> 스피치하게 됨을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네, 이 자리 마련해 주신 이하린 사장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보성 사장님, 실제로 뵈진 않았지만 굉장히 재치가 있으시고 오늘 보상 플랜 정말 임팩트 있게 아주 너무 귀한 설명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과 자주 쓰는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 안 되는 건 없다. 안 했을 뿐이다. 예, 제가 제일 자주 쓰는 말인데요. 어떻게 좀 공감되시나요? 네. 그런데 처음부터 뭐 이런 표현을 제가 쓴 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저의 과거를 좀 잠시 돌아볼까 싶습니다. 예. 예. <laughs> 저는 어릴 적부터 노래하는 걸 굉장히 좋아했었고요. 그래서 가수의 꿈을 꿨었습니다. 예, 화면에 보이시는 게 누군지 아시죠? 예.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핑계로 성공한 가수 김건모입니다. <laughs> 예, 어릴 적 저하고 밴드 생활 좀 같이 했었고요. 예, 술도 같이 엄청 많이 마셨습니다. <laughs> 예, 저는 그 유년 시절에 집이 좀 어려웠었고요. 그래서 가수는 하고 싶은데 돈을 좀 더 벌 수 있는 방법을 연구했었고, 어차피 좀 할 거 기왕이면 내가 직접 곡을 써서 저작권 수입을 좀 올려보자 뭐 이런 생각으로 작곡을 전공했습니다. 그래서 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제가 1집 앨범을 냈었고요. 기가 막히죠? 예, 다들 많이 이렇게 보신 적이 예, 없으시죠? <laughs> 예, 전망가라고 합니다. 전망가. 예, 전직 망한 가수의 줄임말, 전망가. 예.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앨범을 또 찾아보실까봐 제가 이름은 가명으로 냈었는데 어쨌든 가렸습니다. <laughs> 네, 나름대로 뭐 제가 직접 자작곡으로 참여를 했고요. 10곡 정도 CD가 들어가 있는데, 예, 또 이것도 찾아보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얼마 전에 또 만났어요. 또. 아, 예. 안 찾아보셔도 됩니다. 들으시는 순간 괜히 찾았다. 이런 생각. <laughs> 예, 앨범 내고 망했어요. <laughs> 그래서 2년 정도 모델 활동하고 배우 활동하다가, 사실 우리나라의 연예인 생활이 약간 녹록치 않습니다. 줄이 있던가 백이 있던가 돈이 있던가. 근데 셋 다 없었기 때문에, 예, 빨리 접었고요. <laughs> 예, 직장 들어갔습니다. 이 눈높이라고 하는 여러분 대교문화라고 하는 학습지 아시죠? 예, 학습지 선생님 방문교사로 제가 첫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고요. 직장생활을 시작했다고 봐야 되겠죠? 스펀지, 뭐 스타킹 이런 데도 좀 출연을 했었어요. 제가 공부 잘하는 비법으로 좀 이렇게 아이들 직접 수업도 하고, 그래서 뭐 교육계통에서는 이만큼, 예, 알려져 있던 교육 강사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은 사실 먹고 살기 위해서 정말 마지못해, 예, 회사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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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사집 뭐 이런 식으로 제가 회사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시켜준 거는 제 30년 지기 친구였어요. 이미 여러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 지금 제가 시크릿을 시작한 게 오늘이 38일 차입니다. 예, 38일 차 뉴 레비 루비에 <laughs> 아직은 어색해. <laughs> 예, 루비 에이전트가 된 게 뭐 자랑하지 못한 건 잘 모르겠지만 그냥 뭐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어쨌든 새롭게 시작한 이 시크릿에 사실 이 하기 전에 월드벤처스라는 회사에서 제가 지금 한 4년 정도 네트워크 마케팅을 진행을 하고 있었죠. 원래 처음에 30년 지기 친구한테 이 사업을 월드벤처스라는 회사를 소개받았을 때 정말 믿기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여행을 다니는데 돈을 번다는 얘기가 일반적인 상식에서는 좀 믿기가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런데 여행을 다니면서 돈을 번다 그래서 처음에는 친구가 이상한 데 빠졌다 이런 생각을 하고, 예, 친구를 꺼내야겠다 <laughs> 뭐 이런 생각. 일명 좀 선입견과 편견이 굉장히 많았던 저고요. 아무래도 직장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개월 동안 계속 거절을 했는데 제 친구는 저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잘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나 봐요. 여러분들께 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 주변에 진짜 이 사람이 하면 잘할 것 같다는 사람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예, 끝까지 같이 하자고 권유를 끝까지 해보시면 결국은 함께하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않는 이상 끝까지 함께 되실 거라고 믿고요. 저는 가수의 꿈에서 결국 평범한 직장인으로, 그러나 다시 네트워크 마케팅을 만나면서 4년 동안 정말 여러분들 여행 좋아하시겠지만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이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가장 갈구하고 갈망하는 게 여행인데 34번의 해외여행을 아주 럭셔리한 곳으로만 좀 많이 다녔던 것 같고요. 국내 최고의 5성급 호텔로 여행을 20번, 거의 뭐 이렇게 자유롭게 4년 동안 정말 많이 다니고 50번이 넘는 여행들을 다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자산은 한 30억 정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역시 네트워크 마케팅에 이런 또 장점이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다녔던 여행 중에 딱 짧게 그냥 한 군데만 딱 보여드리면 여기가 어딘지 여러분들 아실까요? 예, 제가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보기를 드리겠습니다. 1번 일바위, 2번 두바위, 3번 석바위, 4번 야바위.
야바위!
<laughs> 예, 두바이입니다. 두바이. 예. 아, 제가 사실 정말 여기 이거 제가 다 직접 찍은 사진들이에요. 예, 두바이의 가장 두 번째로 비싼 호텔인 아틀란티스 더팜이라고 하는 5성급 호텔이고요. 예, 야경도 멋지지만 일단 제가 어렸을 때부터 교과서에서만 봤던 사막, 여러분들 가보신 적 있습니까? 사막. 예, 사막에서 지금 이렇게 장풍 맞으면서 <laughs> 야, 이때 당시에 정말 제가 저희 팀에 한 50명 정도 이렇게 같이 갔었는데, 아, 정말 행복했던 여행이죠. 이렇게 여행을 다니면서 돈을 벌고 3년 만에 제가 이제 월드벤처스에서 어떻게 보면 최고 직급이라고 할 수 있는 International Marketing Director IMD라고 하는데 이걸 거의 이게 코앞에 눈앞에 두고 있었어요.
와.
3년 만에.
와.
이야, 거의 드디어 내가 이제 최고에 왔다라고 하는데 코로나가 예, 발목을 잡게 됩니다. 그래서 2020년도에 시작된 이 코로나 때문에 해외를 못 나가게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이 월드벤처스가 정말 큰 위기에 처하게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그룹은 이 매주 거의 한 20, 30명씩 신규 회원이 계속 들어왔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국내 여행을 제가 만들어서 막 여행을 다니면서 회원들이 정말 많이 확보가 됐었던 거죠. 이게 지금 보시는 사진이 2019년도 가을이네요. 예, 그 마카오라고 하는 곳에서 제가 한 10,000명 앞에서 이렇게 직급 수상 승급식을 할 때인데, 아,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제 그 시크릿에서 여러분들 만나볼 수 있도록 <laughs> 최선을 다하겠는데, 어쨌든 월드벤처스가 좀 어려워졌어요. 그래가지고 예, 전 세계적으로 좀 위기가 온 게 사실이죠. 그래서 막 11월 달, 2020년 11월 달에 별의별 얘기가 다 들리더라고요. 뭐 월드벤처스가 인수된다, 합병된다, 뭐 망했다, 뭐 이런 얘기가 막 나오는데, 그런 과정에 저는 좀 진실을 좀 파악해야 했기 때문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고, 예, 시크릿에 정말 대단하신 아이작 벤 샤바트 회장님을 직접 단독으로 이렇게 줌 미팅을 하게 되고요. 예, 미팅하면서 제가 느꼈던 건 돈이 많고 적고 이 회사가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그냥 아이작 회장님의 어떤 그 본질, 그냥 사람으로서의 어떤 본질에 굉장히 좀 이렇게 좀 따뜻함과 그런 걸 좀 받았고요. 예, 아무도 아닌 남인 저에게 설명해 주시는 그런 모습들에 솔직히 정말 엄청난 감동을 했죠. 그래서 그 감동을 통해서 제가 이제 이 비즈니스를 실제로 시작해야겠다, 예, 마음을 먹었었던 거고, 그러던 과정에 미국에서 시작을 할까, 미국의 바이너리 팀에서 시작을 할까, 한국 팀에서 시작할까, 저는 정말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예, 정말 예, 하늘이 내려주신 선물 같습니다. 예, 아, 우리 이하린 사장님을 제가 이렇게 직접 예, 뵙고요. 한 2시간 정도를 이렇게 말씀을 나누면서, 아, 이거 그냥 뭐 이미 마음에서 사실상 결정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돈보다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사람과의 관계와 가치이기 때문에 이걸 우리 이하린 사장님을 통해서 제가 느꼈던 거예요. 그래서 이하린 사장님과 또 산하에 계신 오지영 다이아몬드 에이전트 사장님과 정말 너무나 멋진 분들과 함께 사업을 할 수 있게 됐다. 그래서 결정을 하고 바로 예, 12월 15일 날 511주차부터 런칭을 시작하게 됩니다. 어휴, 그러고 있는 상황에 여러분 처음 보시는 기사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월드벤처스의 저희 그룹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따끈따끈한 기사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12월 30일 날 실린 기사죠. 또 월스트리트 저널, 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유명한 매거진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기사가 실렸습니다. 시크릿 다이렉트 LLC는 최근 파산보호 신청을 한 월드벤처스 LLC의 입찰을 고려하고 있다. 즉 다시 말하면 12월 21일 날 파산보호 신청을 낸 월드벤처스를 곧 예, 우리 시크릿 다이렉트에서 전체를 좀 매각, 입찰을 할 예, 구매가 의사가 있다. 이렇게 좀 월스트리트 저널에 났습니다. 아이, 정말 대단합니다. 예. 이 시크릿이라는 회사가 뭐 워낙 튼튼한 회사고 워낙 좋은 제품들이 많지만 일단 이 회사의 비전으로만 보더라도 정말 예, 저희가 얼마나 현명했고 잘 선택을 했는지 또 함께하고 있는 TLG 그룹의 훌륭하신 스폰서님들과 이렇게 함께 비즈니스를 하게 돼서 정말 너무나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다 보면 제일 중요하게 얘기하는 것들 중에서 첫 번째로 손꼽히는 게 바로 Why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크릿의 기존의 교육 시스템도 보면은 Why 시크릿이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오늘 이제 제가 시크릿을 한 지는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렇다고 Why 월벤을 얘기할 수는 없고 Why 네트워크 마케팅을 왜 해야 되는지 짧게 네 가지의 좀 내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예, 시간이 좀 주어진 게 좀 짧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제가 이 <laughs> 속도가 엄청 많이 나고 있죠. 예, 여러분들 나중에 이게 뭐랄까 이게 리플레이해서 천천히 속도 줄여서 알겠습니다. 예. 자, 명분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면은 일반 직장인이나 자영업자들한테 이렇게 권유를 하게 됐을 때, 야, 네가 왜 그런 걸 해? 라고 이렇게 선입견이나 편견으로 판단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저는 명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사실 어떻게 보면 지금 세계 최고의 여행업계와 세계 최고의 뷰티 업계에 콜라보가 일어난 거예요. 와, 이거는 정말 전무후무한 거예요. 우리의 삶의 역사에서 없었던 일이 여러분들 생기는 겁니다. 이걸 제가 여러분들 그냥 그림 좋아하시니까 원래 글보다 그림이 더 한 방에 오거든요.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예, <laughs> 예, 그동안 여러분들, <laughs> 예, 그동안 시크릿의 비전은, 시크릿의 제품은 이스라엘 사회였다면 이제 시크릿의 제품은 지구입니다.
와우, 소름. 와.
여러분들이 지구를 여러분들의 놀이터로 만드실 수 있는 시크릿이 되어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예, 그래서 시크릿 캐리어 들고 여러분들 곧 떠나게 되시길 바라겠고요. 시크릿에서 여행이 출시되면 저렇게 시크릿 여행 패키지가 나오고요. 여행팩을 구매하시면 좀 전에 보상 플랜 그대로 적용받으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솔직히 개인적 why가 있어요. 굉장히 강력한 strong why가 있는데 여행도 물론 굉장히 좋아하지만 제가 돈을 좀 많이 벌어서 어려운 곳에 있는 아이들 정말 이 봉사를 되게 좋아해요. 봉사하면서 예, 장혜영 대표님 낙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나의 버킷리스트, 예, 저는 이게 봉사재단을 현재도 지금 진호드 파운데이션이라고 비영리 봉사단체 법인단체 운영 중이고요. 여러분들 혹시 여유가 있으시면 한 달에 10,000원, 예, 후원, 아, 예. <laughs> 자, 어쨌든, 예, 최근에 우리 이하린 사장님께서 무려, 아, 이거 얘기해도 되나? 아, 예, 큰 돈을 저희 또 이렇게 기부를 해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예, 저는 이렇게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은데 뭐 솔직하게 얘기하면 내가 먹고 살아야 누굴 도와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 네트워크 마케팅의 가장 큰 장점은 레버리지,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어쨌든 지렛대 효과를 누리면서 빠른 성과를 이뤄서 빨리 은퇴하고 도와주고 싶은 사람 빨리 도와주고 내 여행, 내 삶을 정말 만끽하는 그런 비즈니스가 아닌가. 그래서 이 사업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30년 일하고 노후에 60세 때부터 예, 다시 일해야 되는 그런 좀 비극적인 이런 삶이 아니라 예, 40년 일할 거 4년으로 앞당겨서 정말 미치도록 한번 뛰어보시고 그 다음에 40년을 은퇴해서 전 세계를 누비면서 시크릿 안에서 멋진 삶을 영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 사업을 하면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마음가짐인데요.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시는 여러분들 제일 하지 않아야 될 마음가짐이 있습니다. 바로 시기, 질투, 비교. 이거 절대 금지. 예, 어떤 마음이 가장 필요하냐면요. 봉사, 헌신, 배려. 그리고 돈보다도 가치 있는 사람들과 함께하다면 돈이 자연스럽게 생겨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사회생활 하시면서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돈을 쫓아가면 돈은 성질이 도망가요. 그런데 돈을 쫓아가지 말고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또는 일을 좋아하게 된다면 돈은 알아서 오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바이너리, 시크릿 바이너리와 월배의 바이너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바이너리로 보이시나요? 예, 맞습니다. 그런데 저는 바이너리를 거꾸로 그립니다. 바로 이렇게 그립니다. 왜냐면은요, 예, 이렇게 그리는 이유는 예, 바로 나의 그릇에 따라서 나의 팀원들을 확장시켜 나갈 수 있고 파트너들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그릇이 클수록 더 많은 훌륭하신 분들이 여러분들 그릇에 담길 거고요. 여러분들이 그릇이 종지 그릇이라면 계속 좋은 파트너분들이 들어왔다가 나가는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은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반드시 유념하셔야 될 겁니다. 사업적인 비전. 사실 뭐 시크릿에 이제 더 이상 독보적이에요. 이거는 전 세계 1위, 그냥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1위가 아니라 저는 삼성, LG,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과 같은 전 세계 최고의 기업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예, 왜냐면요, 나의 아름다움과 가족의 건강함과 그리고 일상생활에 쓰는 모든 용품을 사용하면서도 가족과 팀을 이루고 그 팀을 이뤄서 부를 쌓고 그러면서 가족들과 함께 평생을 여행 다닐 수 있는데 안 할 이유가 없지 않나요? 예, 정말 최고의 사업을 여러분들은 만나신 겁니다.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무조건 하시면 됩니다. 어렵다고요? 두렵다고요? 안 해서 어려운 겁니다. 막상 해보면 정말 쉬운 사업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을 거고요. 시간 관계상 빠른 목표를 좀 더 <laughs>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주 안에 제가 다이아몬드 달고 예, 비즈니스 포럼, 본사 포럼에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하셔도 돼요. 괜찮아요.
또한 승급 수당을 받겠죠. 다이아몬드가 되면 승급 수당이 꽤 높죠. 아, 기가 막힙니다. 여기 시크릿 승급 수당 너무 좋아. 사랑해. 아, 예. 저는 일단 제가 종교가 있기 때문에 10%는 예, 그분께 예, 마음을 선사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10%는 제가 운영하는 봉사재단에 놓고 나머지는 어쨌든 저 써야 됩니다. 예, 파트너분들과 빠른 예, 우리나라 코로나가 100명 이하로 떨어지면 단체로 솔비치 통째로 빌려서 진도 솔비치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우리 시크릿 가족 여러분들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예, 함께 하시면 좋겠고요. 장기적인 목표는 네, 올해 2021년 예, 크라운 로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저희 그 그룹의 산하에 있는 다이아 100명 이상 만들고요. 각자 연금 자산 10억씩 확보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월 200만 원씩만 나오고 한 50년 산다는 전제가 한 10억 정도가 만들어지는 건데, 예, 연금 자산 10억 괜찮지 않습니까? 일하지 않아도 매달 200만 원씩만 나오면 여행을 한 달에 한 번씩 어디든지 원하는 곳을 갈 수 있어요. 몰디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연말에 저는 예, 크라운 로얄 달고요. 남태평양의 타히티에 있는 보라보라 섬으로 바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으로 저의 마음가짐. 예, 솔직히 저는 지금까지 4년 동안 시작했던 네트워크 마케팅을 시작했던 처음은 한번 해볼까? 괜찮을 것 같은데 라고 했지만 사실 3, 4개월은 거의 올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판단이 생기더라고요. 여러분, 살짝 발을 담그고 있는 것과 두 발이 같이 들어오는 건 굉장히 다르고요. 결국엔 내 마음가짐에서 의지가 100이면 방법은 수천 가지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의 마음은 사생결단, 전 세계 최고의 기업이 될 시크릿 안에서 정말 최고의 리더로서 최고의 그룹과 최고의 스폰서님들과 조화를 이뤄서 전 세계 최고의 회사가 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 네, 사장님, 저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요? 이렇게 활짝 웃어도 되나요? 네, 사장님 크라운 로얄 되면 나는 뭐가 되는 거예요? 네, <laughs> 너무, 야, 제가 동기부여 팍 받는 엄청난, 예, 비전과 why부터 너무 좋은 강의였죠? 예, 우리 정말 첫 번째지만 그 어떤 누구보다 멋지게, 예, 스피치 해주실 우리 강진호 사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짝짝짝짝. 어우, 네, 오늘 너무 좋네요. 네, 이렇게.